안녕하세요. 현기상 목사입니다. 교리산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 교리의 필요성과 제일 문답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인생이 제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그 없는 영광을 우리가 만들어 드린다는 게 아니라 이 세계에 꽉 차 있는, 구름같이 꽉 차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그 영광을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고백하는 것이다. 그리고 예배드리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영화롭게 하는 것에 대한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뒤에 있는 기뻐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영광을 돌리는 거하고 기뻐하는 건 서로 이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떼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 맹목적인 지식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많이 알고 있어요. 예배 시간에 신앙 고백을 철저하게 하고 교리를 잘 알아요. 하나님 어떠한 구원의 행하심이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지식이 가득가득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지식이 많아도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으면은, 기뻐하지 않으면은, 아, 가장 위험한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존 칼빈이라고 하는 분은, 존 칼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죠. 머리에서 이 가슴으로 뿌리 내리지 않는 지식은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뿌리를 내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남녀 간에 서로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죠? 저 남자 키가 백팔십이네, 백팔십삼이네? 근데 얼굴이 이렇게 사각이고 꽤 까만 것 같아. 예. 제 얘기하는 거죠. <laughs> 근데, 그렇지 않고 서로에 대한 예, 앎은 정보 탐색이나 객관적인 판단이 아니에요. 히브리어에서 야다, 알다라고 하는 말은 정보 탐색이나 객관적 지식, 사실 객관적 지식은 계몽주의적 전제에서 시작된 인식론이죠. 그런 게 아니에요. 선포로 나가 서로 평가하는 게 어떻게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조건을 보고 그냥 결혼하는 건 사랑이 아니죠. 사실 이러한 류의 객관적 지식 또는 서로를 평가하는 이제 지식적인, 이 정보적인 지식이 굉장히 사람 병들게 하는 신앙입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가장 나쁜 신앙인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제일 무서운 성도가 세 부류가 있다고 하죠? 첫 번째는 뭐예요? 네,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온 교회 집사님. 그리고 두 번째는 매일마다, 어, 이제 그 철야하고 새벽 기도 나오는 교회 권사님, 능력받은 권사님. 그 첫 번째가 뭐예요? 네? <laughs> 신학 공부한 장로님이죠. 신학 공부한 장로님. 왜요? 이게 지식적인 건 꽉 들어차 있는데 요즘 장로도 많이 변해서 목양 장로라고 하죠. 안산동산교회 같은 경우. 그래서 실제로 목양을 하고 사람을 케어하는 장로님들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가 않고 그냥 지식만 꽉 차서 맨날 당회 때 회의를 많이 하면 회의주의가 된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런 이제 회의주의자 같은, 예, 내가 다 봤는데 안 돼. 너네들 다 틀렸어. 이런 지식이 가득 차 있지만 가슴으로 사랑하지 않는 이런, 예, 신앙인이 가장, 가장 병든 신앙인이에요. 병든 닭도 아닌 <laughs> 병든 신앙이에요. 신앙인이에요. 아, 선보로 나가서 돈만 쓰고 오는, 아니 얻어먹고만 오는 나쁜 그 선쟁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저는 이게 굉장히 위험한 신앙이라고 생각을 해요. 교회에서 소위 교회 짬밥 많이 드신 분들 있잖아요. 예, 모태신앙 있죠? 저도 모태신앙이에요. <laughs> 근데 많이 알고 있어서 정말 교회 생활이 식상할 정도인 분들이 있어요. 근데 특징이 뭐냐면은 마음이 차가워요. 그죠? 이게 바로 칼빈이 말한 머리에는 지식이 있지만 가슴으로 뿌리 내리지 못한, 이런 뿌리 내리고 열매 맺는 게 있어 가슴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게 뭐야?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지식은 그건 엉망진창인 지식인 거예요. 계몽주의적 지식이에요. 성경적인 경험적 지식이 아니라. 그래서 제임스 패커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한 책에서 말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관하여서는 about God, 하나님에 관해서는 알고 있어요. 근데 knowing God, 하나님을, 하나님에 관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laughs> 경험하고 체험해서 하는 진정한 깊이 있는 지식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 되고 싶으세요? 지식 욕심 있으세요? 신학교 좀 가지 마세요. <laughs> 이러면 신학교. 신학교, 물론 가서 저도 신학교 아는데 이런 말할 자격은 없지만, 예, 신학교 가서 공부하시는 분들 교회 가서 섬기세요. 예? 교회 가서, 신학교 가서 지식 배웠는데 그걸 교회에서 활용하고 정말 한 영혼을 케어하는 데까지 그걸 활용해보지 않은 지식은 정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지식이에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서로를 기뻐하는 거예요. 정보적으로 탐색하는 것이 아니라.
남녀간에 서로 조건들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조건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이게 눈이 뒤집혀갖고 콩깍지가 씌어서 서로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부모가 내 눈에 흙이 들어오진, 흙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저놈은 절대로 안 돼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돌아가는 거죠. <laughs> 그래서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고 상대가 사업에 실패하고 좌절할 때 그 집을 함께 감당한단 말이에요. 위대하죠. 그래서 남이 뭐라고 하고는 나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과 같이 고난받는 게 고생하는 게 나한테 기쁨인 거. 왜? 나는 저 사람을 기쁘니까. 사랑하니까. 사랑은 기뻐하는 거예요. 근데 주변에서 꼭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그런 사람들 주변에서 욕하는 사람들. 저 바보야. 저 진짜. 불쌍하다고 측은해 한다고 얘기를 해요. 생각해준다고 얘기하는데 정말 불쌍한 사람은 그렇게 욕하는 그 사람이에요. 왠지 아세요? 그 사람은 사랑을 조건을 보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배우자 자체가 주는 유익과 그 조건이 좋은 것이지 배우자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배우자가 자기를 고생시키면은 언제라도 돌아, 도, 돌이킬 수 있는 사랑, 돌아설 수 있는 등을 보일 수 있는 사랑, 그렇게 바로 그렇게 욕하는 사람들의 사랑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에 대해서. 조건이 안 맞으면 등 돌리는 사랑 하실 거예요? 네, 그러지 않으시죠? 여러분 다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분과 함께 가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이더라도 그 길을 함께 기쁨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래요? 그분을 기뻐하는 게 우리의 힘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에요. 어, 기독교 쾌락주의자라고 별명이 붙어져 있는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여기 지금 여기 책이 있죠, 여기? 신앙감정론과 부흥론이라고 회색깔 책, 이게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하는 분인데요. 마지막 청교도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무튼 근데 특별한 별명이 기독교 희락주의자 또는 기독교 쾌락주의자라고 해요. 많이 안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그럼 존 파이퍼 목사님 이름 많이 들어보시죠, 그렇죠? 존 파이퍼. 미국의 침례교 목사님인데, 신학은 개혁주의자, 장로교 신학이에요. 근데 이분이 하나님을 기뻐하라라고 하는 책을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 자기를 보고서 가르쳐서 기독교 쾌락주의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존 파이퍼 바로 이런 이제 조나단 에드워즈의 신학사상을 현대적으로 전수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이분이 존 파이퍼가 한국에 방문을 했었어요. 근데 양재 횃불회관에서 강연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교회의 위기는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국 교회가 이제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굉장히 막 급부상하고 막 부흥이 됐잖아요. 그래서 뭐뭐뭐 교회, 세 글자 교회 많이 <laughs> 이제 부흥했었잖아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 가운데 교회를 기뻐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소위 말하는 브랜드 교회들 있죠. 그리고 담임 목사를 기뻐하는 게 아닌가, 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우리 목사님 이렇게 훌륭하시다. 우리 교회가 이만큼 큰 성도에 이렇게 큰 예배당에 어떠어떠한 사람들이 있고 유명인들이 있고 우리 우리 교회가, 여러분, 여러분 교회를 기뻐하는 분이세요? 목사님 기뻐하는 분이세요? 네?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Catholic Church, 로마 캐톨릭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카톨릭이라고 하는 말이 보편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카톨릭, 로마 카톨릭은 자기네들이 보편교회라고 그렇게 주장하니까 우리가 Catholic Church, Catholic Church, 진정한 Catholic Church는 우리예요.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자랑하는, 예배하는 바로 그런 성도들이 모든 우주 가운데 있는 전 시대에 있는 걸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게 바로 그게 Catholic Church, 즉 보편교회예요. 모든 보편교회 성도들이 똑같은 거예요. 침례교나 감리교나 어, 순복음이나 성결교나 여러 천안에도 많은 교회들이 있잖아요. 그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만나서 우리 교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난 어느 교회 어느 성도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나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나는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예를 유튜브로 설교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무슨 무슨 목사님 훌륭해 막 이 얘기 귀가 따갑게 저도 들었어요. 저는 어쩌라고요. <laughs> 성도님 만나면 무슨 설교를 듣는데 오늘도 뭐 목사님이 예, 좀 뭐 저도 목사로 자존심이 상하죠. 저도 뭐 그 정도 설교 못 하는데 사실은 <laughs> 훌륭한 목사님인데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이긴 해요. 근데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 설교를 듣고 나서 뭐뭐뭐 목사님 참 훌륭하다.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X! X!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저 은성이 요즘 말투인데 엄마 아빠 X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 X예요. X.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해야 돼요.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아름다우심을 아름다우심 흠모하는 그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예수님을 기뻐하면 힘이 생겨요. 그래서 예수님은 보리떡을 주시든지 물고기를 구워주시든지 갈릴리 바닷가에서 광풍을 만나든지 주님을 기뻐하는데 뭐가 두렵겠어요. 그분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고 기뻐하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저는 이제 본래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는 성격이었어요. 근데 목회하다 보니까 사람 만나는 게 굉장히 너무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사람이 좋아요. 근데 어떨 때 보면 사람한테 굉장히 많이 실망할 때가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사람을 만날 때 도움을 받으려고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 좋고 저 사람이 정말 내가 보기에 훌륭한 사람이고 같이 만나면 정말 즐겁고 정말 감사하고 기쁜 마음에 사람을 찾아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저의 마음을 몰라주고 어떠어떠한 이익 때문에 나를 찾아오는 거야. 나에게 어떻게 에, 바라는 것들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서 가끔 가다 보면은 실망할 때가 있어요. 제 좌우명 뭐라고 에, 얘기를 드릴 수 있냐면은 속 보이지 말자. 이게 제 삶의 좌우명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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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고 심오한 사랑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헤세드와 에메트인데 이건 짝을 이루는 거예요. 헤세드는 인애를 말하고 에메트는 신실을 말하는 거예요. 인애가 강물같이 흐르는데 이게 끊이지 아니하고 끝까지 변치 않고 취소되지 않고 가는 거예요. 이게 뭐야? 에메트, 신실이에요. 신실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진심을 보여줘야 되는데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속 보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입장에서 사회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삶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떠어떠한 그 사람의 조건을 보고 나에게 떨어질 수 있는 유익, 가치를 보고 사람들에게 접근한단 말이죠. 정말 정말 불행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정말 정말 하나님 신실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더라도, 예? 하나님 때로는 고통과 가시박해를 주실지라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어요? 하나님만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조나단 에드워즈는 평생 고생하다 죽었어요. 근데 <laughs> 책의 내용이, 핵심적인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 기뻐하는 거잖아요. 저런 명작을 썼죠. 위대한 신학자가 되었죠. 정말 그 페리 밀러라고 한 사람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미국의 지성사에 가장 큰 획을 긋고 지성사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 미국 사회에, 미국 사회에 있는 지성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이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하는 거예요. 예일대 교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제가 얘기하면 별로 권위가 없으니까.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를 신실하게 만들고 조건 없이 상황에 굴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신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 주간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능력이요, 삶의 이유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존재임을 보여줄 수 있는 정체성이 되길 바라요. 속보이지 마시고 <laughs> 선물이 아니에요. 조건이 아니에요. 오직 내가 이렇게 살고 행함은 이유 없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 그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그 하나님, 그분을 기뻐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